당내 경선의 여론조사 업체를 둘러싼 문제 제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동연 후보 측에서 특히 적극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호남권과 수도권의 권리당원 여론조사에서 지난 총선 당시였죠. 시그널 앤 펄스라는 업체가 있었는데 이 업체가 이번에도 조사를 하고 있다. 조사 수행을 배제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당 선관위에서는 이제 문제가 없다. 그리고 실제로 김동연 후보 측이 원했던 이런 공정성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요구를 들어주긴 했습니다. 관련 논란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요?
아, 이 부분은 저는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물론 이 업체가 공정할 수도 있어요. 공정할 수도 있으나 어쨌거나 지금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황 아닙니까? 그렇다면 다른 후보들의 이런 어느 정도의 불만은 좀 수용을 해주는 모습이 좀 더 좋아 보일 거예요. 이 업체가 사실 그 전에 이름은 리서치 디엔에이라는 업체였고 성남 시절 때부터 이재명 후보 쪽에 여론조사를 맡던 곳이에요. 그리고 지난번에 왜 문제가 됐었냐면은 비명계 후보들은 빼고 친명계 후보들만 해서 여론조사를 돌리는 일종의 인지도 올리는 방식의 여론조사를 수행했다 라는 의혹을 받아가지고 이제 스스로 경선, 대통령 선거에서 빠졌던 그런 업체거든요. 근데 이런 후보를 다시 넣으면 아니 얘기가 나올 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이재명 후보 쪽에서 이 정도는 좀 받아줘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이 손해를 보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좀 품넓게 좀 안아줬으면 어떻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이재명 후보는 압도적인 일 등으로 가고 있는데 여론조사 업체가 바뀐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지 않을 텐데 이런 말씀이시긴 한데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듭니다. 김동연 후보 측도 아무래도 일 위가 되기는 힘든 상황인데 굳이 여론조사 업체에 굳이 공정성 시비를 걸었을까?
네. 일단 민주당의 경선 토론 혹은 입장 내놓는 것을 보면 음. 실용 노선 그리고 중도 확장을 통해서 정치적으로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을 극복해보자라는 의견에는 다들 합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공약이나 입장을 보면 기본소득과 같이 이제 급진적인 정책에 대해서는 조금 한 발 물리고 중도 확장을 위해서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음. 예.
그렇다면 여기에서 김동연 전 지사가 여론조사 공정성 가지고 문제를 제기했다.
음.
이거는 우리 당은 정책을 토론하는 그런 토론을 앞으로 이어나갈 것이며 정책을 가지고 뭐 싸워보겠다, 의논해보겠다, 아니면 그거 갖고 평가를 받고 싶다라는 프레임을 만드는 데에 지금 좀 공을 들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쨌든 정책으로 좀 가보고 싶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예.
네네, 그 시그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최근에 민주당 내에서 보니까 정책 논란도 좀 있습니다. 특히 복지 논쟁에서 이재명 대표가 기본소득 얘기 나는데 오히려 김동연 후보나 김경수 후보가 관련된 복지의 현금성 지원책에 대한 얘기도 좀 하는 것 같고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 어떻게 보면 이건 정책 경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인지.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네. 일맥상통한데 정책 경쟁을 시작을 한 겁니다.
예.
그러면 상대방이 내놓은 정책에 대해서는 부족한 부분에 대해 압박을 할 수도 있고요. 더 괜찮은 답을 내놓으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선택은 토론을 보고 내놓는 입장들을 보고 민주당 당원분들께서 평가하실 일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저는 입장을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정책이 많이 나오고 후보들이 경쟁을 하다 보면 유권자 입장에서는 좋은 일인 거니까요. 선택지가 넓어졌으니까요.